우리는 매일 기이한 현실 속에서 살아갑니다. 잠에서 깨어나 직장으로 향하고 수많은 계산을 하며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고통을 감내하고 절약하며 투자하는 이 모든 행위가 오직 돈을 얻기 위함입니다. 돈은 마치 두 번째 숨결과 같아 없으면 불안하고 가지고 있어도 여전히 불안감을 떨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고 말하지만 그렇다고 돈 없이 살고 싶어하는 이도 없습니다. 우리는 충만한 삶을 갈망하지만 채워질수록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자유를 원한다고 말하면서도 끝없는 숫자와 기대를 통해 스스로를 옭아맵니다. 그렇다면 돈은 결국 친구일까요? 덫일까요? 수단일까요? 목적일까요? 삶의 동기일까요? 아니면 우리로 하여금 삶을 잊게 만드는 이유일까요? 이것은 비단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돈에 사로잡히기 위해 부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의 부족함만으로도 마음이 혼란스러워지기에 충분합니다. 만약 이미 넉넉하다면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조용하지만 파괴적인 방식으로 우리를 끈질기게 괴롭힙니다. 모든 것에 가격이 매겨져 있지만 모든 것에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닌 점점 더 혼란스러워지는 물질 세계에서 우리는 돈과의 관계를 재조명할 새로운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초기 불교는 돈을 비난하지도 가난을 신성시하지도 부를 찬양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온화한 관점을 제시할 뿐입니다. 돈은 문제가 아닙니다. 고통의 근원은 돈 자체가 아니라 돈에 대한 마음의 집착에 있습니다. 마음을 깨달음으로써 우리는 깨어난 이들의 가르침을 다시 듣게 될 것입니다. 돈을 어떻게 바라보고 돈과 함께 살면서도 돈이 우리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 말입니다. 돈 자체는 고정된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한 장의 종이, 하나의 숫자 또는 전자적 기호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러일으키는 감정 상태는 무한합니다. 어떤 이들은 돈을 갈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어떤 이들은 의심의 눈초리로 봅니다. 어떤 이들은 돈을 구원의 수단으로 여기고 어떤 이들은 장애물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면서도 미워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돈을 가지고 싶어 하지만 의존하게 될까봐 두려워하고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야망 때문에 죄책감을 느낍니다. 단순한 삶을 원하면서도 직장을 그만두거나 모든 것을 놓아버릴 용기가 없습니다. 초기 불교에서 부처님은 돈이 나쁘다고 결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수행자에게 가난하게 살라고 하지도 않으셨고 물질적인 삶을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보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고통의 본질을 직시하시며 고통이 물질에서 오는 것이 아님을 지적하셨습니다. 고통은 물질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돈은 단지 수단일 뿐이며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메마른 밭에 물을 대어 생명을 불어넣을 수도 있지만 동시에 연약한 집을 휩쓸어갈 수도 있습니다. 결정하는 것은 물이 아닙니다. 댐의 손잡이를 잡고 있는 사람의 손입니다. 마찬가지로 돈 자체는 업을 만들지 않지만 돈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업을 만듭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돈으로 남을 구제하고 나누며 가치를 창출한다면 돈은 선한 흐름이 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돈으로 조종하고 파괴하며 매수한다면 돈은 나쁜 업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돈이 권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는 되물을 것입니다. 그 권력을 줄 때 당신의 마음은 흔들림 없는가? 경전에서는 많은 부유한 재가 신도들이 그들이 가진 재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식 때문에 칭찬받았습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불리고 공동체를 돕고 집착 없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고급차를 운전하고 아름다운 집에 살면서도 만약 그들이 자신의 가치를 물질적인 것과 동일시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깨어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박하게 살고 간소하게 먹지만 매일 돈이 부족하여 질투하고 시기하며 괴로워한다면 그들은 한 푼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돈에 얽매인 사람입니다. 돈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습니다. 돈은 중립적인 거울이며 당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비춥니다. 내면에 탐욕이 있다면 돈은 탐욕을 증폭시킬 것입니다. 내면에 분노가 있다면 돈은 오만을 키울 것입니다. 내면에 깨어남이 있다면 돈은 능숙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마주할 때 자기 자신을 충분히 고요하게 되돌아볼 수 있다면 당신은 한 가지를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부유함은 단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충만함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부유함을 숫자로 정의합니다. 통장 잔고, 이것은 세상이 쉽게 이해하고 추구하는 부유함이며 충분히 깨어있지 않으면 사람을 쉽게 길을 잃게 만드는 것이기도 합니다. 외적인 부유함은 일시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지만 가장 쉽게 사라지기도 합니다. 경제 변동, 질병, 잘못된 투자 한 번으로 모든 것이 모래 위에 지은 성처럼 무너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내적인 부유함입니다. 고요한 마음, 만족을 아는 가슴, 시장의 유혹에 이끌리지 않는 온전한 현존입니다. 내적인 부유함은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히 알고 차나 명품, 직위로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을 때입니다. 그것은 걸으면서도 자유를 느끼고 혼자 앉아 있어도 외롭지 않으며 베풀어도 보답을 바라지 않을 때입니다.
이 부유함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진실하게 살아가는 숨결 하나하나에 있습니다. 가장 깊은 단계는 정법에 따른 부유함입니다. 축적할 줄 알아서 부유한 것이 아니라 놓아줄 줄 알아서 부유한 것입니다. 가득 채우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적절한지 듣기 위해 사는 것입니다. 정법에 따라 부유한 사람은 소금을 사용하듯이 돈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삶의 맛을 내기에 충분하지만 국물 전체를 망칠 정도로 과하지 않은 정도 말입니다. 그들은 많이 가지고 살아도 그것에 휩쓸리지 않고 적게 가지고 살아도 부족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꽉 쥐고 있지 않았기에 잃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증명할 만한 부족한 것이 없었기에 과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그런 사람들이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비록 아무도 그들을 백만장자라고 부르지 않을지라도 말입니다. 초라한 오두막에 살면서도 밥 한 톨 한 톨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호화로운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며 불만으로 가득 찬 사람보다 더 부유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수입을 가지고도 누구에게도 빚지지 않고 사는 사람은 통장은 가득하지만 불안과 두려움, 압박 속에 사는 사람보다 더 평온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유함은 타인이 인정하기 이전에 당신이 내면에서 느끼는 자유의 감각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러한 부유함의 층위를 깨닫기 시작할 때 당신은 단순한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 더 많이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것, 단지 충분히 가졌음을 알고 무엇이 충분한지 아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한 진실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돈이 있거나 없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둘러싼 당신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가르침 중에는 사람들을 돈을 벌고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단순하지만 심오한 분류가 있습니다. 이는 판단하기 위함이 아니라 거울처럼 자신을 비춰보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유형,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들. 이들은 정직하게 사업하고 속이거나 남을 해치지 않습니다. 재산을 늘리는 데 능숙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여 자신을 먹여 살리고 남을 돕고 발전시키는 데 사용할 줄 압니다. 이들은 선량한 사업가일 수도 있고 성실한 노동자일 수도 있으며 공동체의 복덕을 나누는 것을 아는 자가 신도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 이들은 도덕적 한계를 지키며 돈 때문에 마음의 자비심이 흐려지지 않도록 합니다. 이들은 희귀하지만 귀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돈에 지배되지 않고 돈을 선한 방향으로 통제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유형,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는 사람들. 이들은 정직하게 돈을 벌 수 있지만 방종하고 무지하게 쾌락을 위해 돈을 씁니다. 돈은 욕망을 채우는 수단이 되어 무절제한 쇼핑, 과도한 유흥, 친구들을 따라가는 사치로 이어집니다. 악한 행동은 하지 않지만 복의 씨앗도 심지 않습니다. 이들의 마음은 돈을 버는 방식에는 탐욕스럽지 않지만 소비하는 방식에는 아직 충분히 깨어있지 않습니다. 돈을 버는 방식 때문이 아니라 돈이 자신을 무의미한 소비의 소용돌이로 끌어들이도록 내버려 둠으로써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세 번째 유형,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벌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들. 얼핏 보면 모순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적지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부정한 사업을 하고 속임수를 통해 이익을 추구하지만 그 돈을 공양하고 보시하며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합니다. 비록 소비 행위는 합리적으로 보일지라도 돈의 근원이 불선업에서 왔기 때문에 생겨나는 복덕 또한 악의로 물들게 됩니다. 이는 독으로 독을 치는 격이며 자신이 고치지 않은 잘못으로부터 속죄하려 이들은 돈이 자신뿐만 아니라 끌려 들어간 사람들에게도 더 깊은 고통의 문을 여는 유형입니다. 그들의 재산은 무거운 업보의 빚덩어리이며 돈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몸, 마음, 생명으로 조만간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돈과 접촉할 때의 마음 상태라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도 선한 돈을 벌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사용한다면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도 돈이 총명함과 친절함을 흐리게 한다면 스스로를 불태울 수 있습니다. 정당한 생계, 즉 바른 직업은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팔정도 중 한 가지입니다. 모든 수행자가 직업을 버리고 은둔 생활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살며 정직하게 일하고 깨끗한 돈으로 가족을 부양하는 것은 견고하고 심오한 수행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속에서 견고하지 못하면 도에 깊이 들어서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돈의 에너지를 올바르게 유지하는 방법을 이해하지 못하면 욕망과 근심의 폭풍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순수하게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돈을 벌고 쓰는 모든 행위 뒤에 숨어있는 탐욕스러운 마음에 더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우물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물이 가득해도 늘 목마른 우물 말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의 우물이 있습니다. 물의 우물이 아니라 욕망의 우물입니다. 당신은 그곳에 돈뭉치, 새 물건, 호화로운 경험, 찬사, 빛나는 성과들을 던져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우물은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 부족해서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욕망을 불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끝없이 타오르는 불 말입니다. 기름을 부으면 더 거세게 타오르고 기름을 빼면 분노하고 공황에 빠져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많이 가질수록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높이 오를수록 떨어질까 두려워합니다.
성공할수록 실패에 대한 강박관념에 시달립니다. 욕망은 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더 가지면 충분해질 것이라는 환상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만 더 있으면 행복할 텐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조금만 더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오면 또 다른 조금만 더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욕망의 우물이 마르지 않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멈춰서서 그 깊이를 들여다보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멈출 줄 아는 것이 지혜이고 만족할 줄 아는 것이 평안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증이라함경에서 부처님은 만족을 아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가장 큰 재산은 호화로운 집, 고급차, 오르는 주식이 아니라 끝없는 욕망에 찢기지 않는 마음입니다. 어린아이를 관찰해 보십시오. 값싼 플라스틱 장난감 하나로 몇 시간 동안 놀면서 보물을 얻은 것처럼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 아이의 마음은 비교하지 않고 분별하지 않고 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어른들은 이것을 얻자마자 다른 것을 생각하고 명품을 사자마자 누군가 더 새로운 버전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 한 가지 일에 성공하자마자 다른 사람이 자신을 앞지를까 두려워합니다. 욕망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밝게 비춰지지 않는 욕망은 스스로의 족쇄가 됩니다. 우리가 더 많이 가져야만 충분하다고 생각하며 살면 매일 우리는 내면의 균형점에서 멀어집니다. 우리는 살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쫓기 위해 삽니다. 그리고 쫓을수록 달아나고 찾을수록 길을 잃습니다. 그러므로 수행은 모든 욕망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욕망이 길을 이끌고 있고 어떤 욕망이 구덩이로 이끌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왜 원하는지 아는 사람은 깨어남의 절반 길을 걸어온 것입니다. 욕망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성급하게 뒤쫓지 않는 사람은 이미 자유인으로 사는 법을 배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원하는 것을 모두 가질 수 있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욕망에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고요해지고 내면의 우물이 더 이상 외부의 것으로 채워질 필요가 없을 때, 소유보다 현존이 중요해질 때, 당신은 진정한 재산이 당신이 가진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많이 놓아줄 수 있는가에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 것입니다. 부자이든 가난하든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한 가지는 죽음입니다. 그리고 죽음은 늦게 오든 갑작스럽게 오든 언제나 냉혹한 메시지를 가져옵니다. 그 어떤 것도 당신의 것이 아니라는 메시지 말입니다. 당신은 젊음을 축적하는 데 보냈지만 노년에는 붙잡으려 애쓰고 결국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부처님은 그것을 분명히 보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재산, 친척, 사업 모두 죽음의 문까지 함께 갈 뿐이다.
그 문을 넘어서면 오직 한 가지가 남으니 그것은 바로 업이다. 업은 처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던 것의 흔적입니다. 특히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말입니다. 당신은 자손에게 재산을 물려줄 수 있지만 누구도 평안을, 누구도 내면의 자유를 물려줄 수 없으며 누구도 자신이 쌓은 공덕을 다른 사람에게 물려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돈으로 과부를 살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상에 누워 걱정스럽게 돈가방을 들고 오지만 돈은 건강을 살 수 없고 한순간의 평온을 살 수 없으며 눈을 감기 전에 평화로운 미소를 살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세계 전체를 살 수 있을 만큼 부유하지만 진정으로 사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에 마음속은 여전히 가난합니다. 반대로 돈이 많지 않지만 누구에게도 빚지지 않고 누구도 속이지 않고 불의를 쌓지 않았기에 가볍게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재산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잘못은 우리가 재산이 전부라고 믿을 때 일어납니다. 잘못은 우리가 조만간 떠나야 할 것을 중심으로 삶 전체를 건설할 때 일어납니다. 불교는 물질적인 삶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처님께서는 재산을 올바르게 축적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매우 명확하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인간이 세상 속에서 돈과 분리되어 살 수 없다는 것을 아셨지만 돈이 삶의 중심이 되도록 내버려 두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당신은 돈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생의 한계를 깨닫고 매일 사는 것이 물질적 재산으로 부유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른 마음 챙김과 깨어남으로 부유해지는 것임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만족할 줄 아는 농부일 수도 있고 정직하게 사는 노동자일 수도 있으며 세상 속에서 살면서도 도를 잃지 않는 재가 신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사람은 바로 당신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언젠가 나는 무엇을 지키기 위해 살고 있으며 놓아줄 때 무엇을 가져갈까라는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다면 말입니다. 그 질문에 솔직하게 답한다면 그것은 남은 삶의 여정 전체를 밝히는 횃불이 될 것입니다. 돈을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의 극단이며 돈을 탐하는 것은 또 다른 극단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어떤 극단을 선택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단지 돈이 배척되지도 숭배되지도 않는 중도의 길을 걸으라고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은 살기 위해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없으면 자신을, 가족을 부양할 수 없고 남을 돕거나 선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돈은 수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수단을 주인의 자리에 앉히고 돈이 생각, 행동, 감정을 통제하는 주인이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생존 본능에 따라 살게 됩니다. 돈과의 관계를 변화시키는 것은 모든 것을 버리고 승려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마음속으로는 부족함 때문에 괴로워하면서도 돈이 필요 없다고 스스로를 속이는 것도 아닙니다. 변화는 정직하고 심오하며 인내심을 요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자신이 돈을 버는 방식을 되돌아보십시오. 당신의 돈은 어디에서 오는가요? 정당한 일에서, 진실한 창조에서, 가치 있는 노동에서 오는가요? 아니면 계산적인 술수에서, 불건전한 경쟁에서, 속임수에서 오는가요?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버는 것은 자비와 지혜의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자신을 부양할 뿐만 아니라 도를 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깨끗한 돈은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고개 숙일 필요 없이, 부끄러워할 필요 없이 자신의 손으로 번 한 끼 식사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자신이 돈을 쓰는 방식을 되돌아보십시오. 당신은 돈으로 삶을 풍요롭게 하고 있나요? 아니면 치유되지 않은 고통을 억누르고 있나요? 당신은 정말 필요해서 물건을 사고 있나요? 아니면 뒤처질까봐, 남보다 못할까봐 두려워서 사고 있나요? 돈을 올바르게 쓰는 것은 매 한 푼이 깨어있는 마음으로 사용될 때입니다. 낭비하지 않고 인색하지 않고 과시하기 위해서도 감추기 위해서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물건을 살 때 그것이 삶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자아에 도움이 되는지 물어보십시오. 베풀 때 진정으로 나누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 인정을 받고 싶은 것인지, 정말 부자가 될 때까지 남을 돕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식사 한 끼만 있어도 일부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공덕을 쌓기 위함이 아니라 놓아주고 마음을 넓히고 집착하지 않는 연습을 하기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부족해질까봐 베푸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우리가 손을 움켜줄 때 비로소 가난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손을 펼칠 때 받는 사람과 주는 사람 모두 충만해집니다. 변화는 또한 돈보다 마음의 평안을 우선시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남보다 앞서야 한다는 압박 때문이 아니라 가치를 창출하는 기쁨 때문에 일하고, 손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보존할 줄 알기에 저축하는 것입니다. 적절할 때 즐기되 즐거움을 감정의 도피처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돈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돈이 자신의 마음을 조종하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돈을 바람처럼 봅니다. 배를 움직이는데 바람이 필요하지만 여정을 통제하기 위해 바람에 매달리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살기 시작할 때 돈은 더 이상 당신을 얽매는 끈이 아니라 정당하고 충만하며 진실한 삶의 길을 더 멀리 나아가게 돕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현대 생활은 우리에게 행복하게 살려면 더 많은 것이 필요하다고 믿게 만듭니다.
더 많은 돈, 더 많은 관계, 더 많은 기회, 더 많은 경험, 더 많은 명성. 그러나 많을수록 우리는 더 공허함을 느끼고, 더 달릴수록 우리는 지쳐가며, 더 많이 성취할수록 우리는 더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세상의 시끄러움 속에서 우리는 고요한 바람, 부는 저녁, 불필요한 물건 없는 방, 누구에게도 답할 필요 없는 하루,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 없는 하루를 갈망하기 시작합니다. 그저 끌려다니지 않고 사는 것만을 말입니다. 단순함은 가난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단순함은 심오한 영혼에게 무엇이 충분한지 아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간소한 삶은 진정한 행복의 일부입니다. 부처님께서 세속을 배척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한 가지 진실을 명확히 보셨기 때문입니다. 물질이 진정한 필요를 넘어설 때 그것은 환상을 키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옷 한 벌은 입기 위한 것이지만 10벌, 20벌이 되면 우리는 과시하기 위해 입기 시작합니다. 식사 한 끼는 몸을 기르기 위한 것이지만 너무 많은 선택지가 있을 때 우리는 감정 때문에, 슬픔 때문에, 외로움 때문에, 습관 때문에 먹기 시작합니다. 단순하게 사는 것은 의도적인 행동입니다. 부족해서가 아니라 분명히 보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이 가진다고 해서 더 평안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작은 집에 살면서도 매일 아침 감사하는 마음으로 깨어나고 매 끼니를 깨어있는 마음으로 천천히 씹고 모든 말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내뱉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부처처럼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빌라에 살고 고급차를 몰고 명품을 걸치면서도 늘 불안해하고 긴장하며 남에게 뒤처질까봐 두려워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가졌어도 부족한 사람처럼 삽니다. 한 사람의 심오함은 그들이 소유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유혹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자신을 명확히 볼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깊이 사는 사람은 쉽게 현혹되지 않습니다. 광고가 자신의 두려움을 건드린다고 해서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대중의 기대에 따라 살지 않습니다. 유행을 따르지 않고 다수의 의견에 따르거나 대중의 취향에 맞춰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모든 행동은 고요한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어떤 빛을 발산합니다. 그것은 꾸밀 필요 없는 내면에 텅 비어있는 빛입니다. 단순하게 사는 것은 정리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가치 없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깊이 뿌리내린 환상들을 정리하고 습관만 남은 관계들도 정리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자아까지 정리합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추가할 필요가 없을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지금 가진 것이 이미 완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단순하게 살기 위해 현재의 삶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지금 나에게 무엇이 충분한가라고 물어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돈과 물질의 미로에서 벗어나 깨어남의 땅으로 들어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한 번의 숨결만으로도 하루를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눈 모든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돈은 적도 아니고 구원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기꺼이 귀 기울인다면 돈은 설교할 필요도 경전을 외울 필요도 이론을 필요로 하지 않는 가장 조용한 스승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배우려 한다면 돈은 스승이 됩니다. 당신이 마음속 빈 공간을 채우라고 돈에 짐을 지운다면 돈은 노예가 됩니다. 당신이 자신을 정의하기 위해 돈에 의존하지 않는다면 돈은 친구가 됩니다. 당신이 돈이 삶의 모든 선택을 좌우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돈은 짐이 됩니다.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람은 돈이 필요 없는 사람이 아니라 돈과 함께 살면서도 돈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당신에게 모든 돈을 버리라고 가르치지 않으셨고 가난한 사람이 되라고 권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단지 당신에게 한 가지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면서도 세상에 휩쓸리지 않는 길 말입니다. 물질을 사용하되 물질이 자신을 다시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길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명확히 볼 때 당신은 돈을 영적 배를 깨달음의 해안으로 밀어올리는 바람처럼 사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삶의 이상을 휩쓸어가는 폭풍이 아니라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5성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사람도 마음속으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소박한 식사를 하는 사람도 깊고 평화로운 미소를 지을 수 있습니다. 고통이든 평안이든 음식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젓가락을 든 사람에게서 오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물질 세계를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그 안에서 살면서 깨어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어느 부분이든 당신을 잠시 멈추게 하고 조금 더 깊이 생각하게 하고 어떤 것을 조금 더 분명하게 느끼게 했다면 저는 우리가 당신 안에 어떤 밝은 공간에 닿았다고 믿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 이 심오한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파해 주십시오. 음악 깨달음의 마음 채널을 구독하여 매걸음이 귀환인 깨어남의 길을 계속 함께 걸어가십시오. 그리고 혹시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왜냐하면 진심 어린 나눔이 다른 사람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도시 한가운데에서 살든 산속에 살든 많이 가졌든 적게 가졌든 어디를 가고 무엇을 하든 늘 평온하고 흔들림 없으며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유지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